보시면 매체의 특성을 고려하여 표현하기 단원이 보이네요. 자, 여기서 우리가 매체라는 단어를 썼죠. 자, 매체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사용하는 여러 가지 매개체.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그 영상을 전달하거나 문자나 우리의 어떤 서로 소통을 할 때 필요한 여러 가지 정보를 전달하는 이런 여러 가지 매개체를 우리 매체라고 하는데, 그 여러분들이 친구한테 그 지금 문자를 보내기도 하죠. 카톡 이런 걸 보내기도 하고, 또는 어떤 친구는 이메일을 보내는 경우도 있고, 자, 또는 여러분들이 활용하고 있는 어떤 블로그나 이런 게 있다면 그런 것들이 다 뭐가 되는 거야? 다 이게 매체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어떠한 특성이 있는지를 중심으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 보시면 지금 온라인 대화, 우리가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그 문자 메시지 같은 거 있죠? 자, 이거나 또 어떤 친구는 블로그를 갖고 있는 친구도 있고, 어떤 친구는 또 이게 전자 우편으로 친구한테 메일을 보내는 친구도 있고요. 그 다음에 누리 소통망이라고 해서 보통 여러분들이 그 SNS라고 하죠? 자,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를 활용할 수도 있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오시면 첫 번째가 그 영상 제작 분투기라고 해갖고 저 영상 대회에 출품할 수 하기 위해서 지금 영상물을 지금 제작하려고 하는데, 자, 이럴 때 그 다양한 어떤 인터넷 매체를 좀 활용해서 의사소통을 하는 부분도 있고요. 자, 여기 구체적으로 누리소통망, 바로 SNS나 블로그 또는 전자우편, 온라인 대화, 이 문자 메시지의 어떤 특성들을 여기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병관이라는 학생이 지금 영상대회에 출품할 영상을 자, 어떻게 촬영해야 될까 고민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먼저 촬영 기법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자, 누리소통망 SNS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그 잘 정리되어 있는 누리집이나 블로그 같은 거 추천받겠다고 합니다. 자, 그 좋은 생각이라고 했고요. 누리집 소통망에 글을 올렸습니다. 자, 아래 부분에 보시면, 자, 여기 궁금한 친구나 장소를 검색해 보세요. 그래서 서영이가, 자, 여기서 SNS 누리 소통망에다가 뭐를 올렸어요? 촬영 기법과 관련해서 참고할 만한 자료가 있는 누리집이나 블로그를 추천해 달라고 했더니, 자, 아랫부분에 지금 댓글, 자, 유미라는 어떤 사람이 댓글을, 블로그를, 이 블로그 참고해 보세요. 그래서 링크가 뭔지 아시죠? 자, 이걸 누르면 바로 그쪽 화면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단 말이야. 자, 이런 링크까지 달아줬네요. 자, 여기까지 내용이 보신다면, 자, 누리소통망의 특성, 자, SNS 같은 이런 매체의 특성이 뭐냐? 이 서로 다른 공간에 있는 사람과 소통할 수 있다는, 자, 이런 특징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 온라인상의 친구와 소통이 가능합니다. 또 댓글을 뒤에 달아주기도 하고, 자, 그림이나 사진 등을 이용해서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표현할 수 있다는 특성. 자, 요 네 가지 정리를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로 내려오시면, 자, 이번에는 이제 블로그에 들어가 봤더니, 자, 링크가 된 블로그에 들어갔더니, 자, 여기 여러 가지 촬영 기법부터 해가지고, 이 편집 기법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구체적으로 여기 있는 이 다사랑이란 사람이, 자, 이 블로그를 운영하는 사람인 것 같은데요. 만든 영상 내지 찍은 사진까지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놨네요. 자, 맨 앞에 부분에는 그 카메라의 각도에 따라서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 자, 두 번째는 이 카메라의 거리는 어떻게 조정을 해야 되는지, 자, 이걸 구체적인 사진과 함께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리고 아랫부분에 모두 보여요? 댓글이 3개씩이나 달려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여러 가지 유용한 정보가 지금 영상 촬영 어떻게 하는지 큰 도움이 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까지. 자, 블로그입니다. 블로그의 특성은 뭐가 있다고요? 자, 이것도 SNS와 마찬가지로 서로 다른 공간에 있는 사람끼리 소통할 수 있고, 이 자신의 관심사와 관련한 지식과 정보를 전달할 수 있겠고요. 자, 댓글을 여기도 마찬가지 달 수 있네요. 또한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표현할 수 있다는 특성. 자, 이 네 가지 정리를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로 내려오시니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자, 이번에는 영상 편집을 마치고 나서 이걸 이제 같은 이제 친구들에게, 자, 이걸 보내야 되는데 영상 용량이 너무 크고 거기다가 이제 줄거리판, 우리 스토리보드라고 하죠. 이것도 같이 보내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전자우편을 이용하기로 한 것 같습니다. 자, 아랫부분에 봤더니, 자, 메일 쓰기 란에 들어가서, 자, 지금 서영이가 지금 희석과 병관 정은이라는 학생에게, 자, 요거에 대한 어떤 공익 광고 1차 영상 완성해서 보내주면서 그 아랫부분에 뭐요? 자, 편집본 1차와 그다음에 1차 편집본하고 줄거리판 이거 함께 보내줬네요, 지금. 자, 그리고 아랫부분에 좀 특징이 있죠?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 우우, 이런 거나 꼭 상타자, 흐흐. 자, 이런 어떤 방법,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자, 이런 이모티콘이나 이런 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전자우편의 특성입니다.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자세하게 표현할 수 있고, 기호를 사용해서 자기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아까 우우, 히흐 이런 거 얘기하는 거죠. 또 자료를 첨부해서 여러 사람에게 한 번에 전달할 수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파일이 이렇게 첨부되는 게 보일 겁니다, 지금. 자, 이게 바로 전자우편, 이메일이나 이것의 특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그 스토리보드라는 게 있는데요. 원래는 이 스토리판, 이거를 우리는 이제 순화해가지고 줄거리판이라고도 하는데, 내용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주요 장면을 그림으로 이렇게 정리해서 계획을 세우는 계획표를 우리가, 자, 스토리보드 또는 줄거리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다른 친구들이 이렇게 살펴봤고, 자, 1시간 뒤에 지금 온라인에서 대화를 나누네요. 이런 그 쉽게 얘기하면 문자, 그 채팅방이 있죠? 자, 여기 같이 그룹 대화명을 이렇게 해갖고 톡방 같은 걸 이렇게 해가지고서 서로 간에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자, 그래서 이렇게 되면 서로 만나지 않고도 어떻게 돼요? 동시에 서로 간에 멀리 떨어져 있는 친구들끼리도 어떻게 대화가 가능하단 말이야. 자, 보니까 여기서 자, 영상물이 매우 잘 만들어져 의견을 그림을 통해 표현을 하고 있고, 짱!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이모티콘 같은 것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근데 어느 부분은 좀 어색하니까 고치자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자막 이야기도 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내일 일 다시 찍고 수정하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 보내고 있네요. 자, 여기까지 온라인 대화의 특성은 어떤 게 있냐? 여러 사람이 동시에 대화를 나눌 수가 있다는 특징. 자, 또 서로 다른 공간에 있는 사람들과 대화가 가능하고요. 자, 기호나 그림을 사용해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표현할 수 있다는 특성 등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 가지 인터넷 매체의 종류와 특성을 알아봤는데, 자, 종류에는 인터넷 매체에는 누리소통망, 블로그, 전자우편, 온라인 대화 등이 있고, 자, 이것들이 결국 어떻게 인터넷 매체가 발달하면서 가능해졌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공통점은 뭐냐? 서로 다른 공간에 있는 사람과 의사소통이 가능하다는 것과 기호나 그림 등을 사용해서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자, 영상, 음성, 문자, 언어 등 다양한 성격의 언어를 활용할 수 있고요. 자, 자료를 첨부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다른 인터넷 매체의 주소를 공유해서 아까 링크를 한다고 걸은다고 그랬죠? 자, 이 방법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영상에서 볼륨을 낮춰요인데, 자, 공익광고네요, 지금. 자, 위 아래층에 사는 사람들끼리 층간소음 문제로 해가지고 갈등이 빚어졌는데, 자, 이것을 어떻게 서로 간의 배려를 통해서 이제 이것을 극복하는, 해결하는 내용입니다. 자, 층간소음 문제 때문에 발생한 이웃 간의 갈등과 해결 과정을 압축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자, 짜임에 먼저 장면 1에 보시면 지금 어떤 내용이, 자, 바닥이 쿵쿵 울리나 봐요. 지금 위죠, 천장이. 자, 그래서 남자가 여기에 시끄럽다고 하고 있고, 자, 그래서 문을 쿵쿵쿵 두드려가지고 이제 가서 찾아갑니다. 장면 3에서는 서로 간에 어떻게 너무 시끄럽다고 막 싸우고, 그럴 수도 있다고 하면 싸우고 있는데, 자, 머리끄댕이는 안 잡았네. 자, 효과음, 빨리, 테이프를 빨리 감는 소리를 통해서, 아, 말다툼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고요. 장면 4에서는 또 어떻게, 자, 우리 애들, 이게 누구 부모님까지 이게 싸움이 번진 것 같아. 우리 아이들은 착한데요. 그러면서. 자, 그 다음에 뒷부분에 넘어가면 지금 어떻게 남자가 층간소음 문제로 이제 스스로 어떤 해결 방법을 찾아보려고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다시 올라가서 아랫집 사람이 다시 올라가서 화를 내서 미안하다고 지금 사과의 메시지를 이렇게 쪽지를 전달을 하고 같네요. 자, 위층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좀 조심하자고 해가지고 이렇게 양탄자 같은 걸 깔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밝고 경쾌한 음악으로 바뀐 걸 봐가지고 조금씩 문제가 해결이 된 것 같고, 자, 엘베에서 서로 만나가지고 서로 간에 어떻게, 자, 훈훈, 훈훈이란 단어를 봐가지고 어떻게 잘 해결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층간소음 문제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큰 것은 바로 뭐? 자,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 이게 중요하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는, 자, 이런 하나의 영상이 되겠습니다. 학습활동도 하시면, 자, 영상 제작 분투기에서 학생들이 어떤 인터넷 매체를 사용했나 그랬으니까 누리소통망, 블로그, 전자우편, 온라인 대화 같은 자, 네 가지를 사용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볼륨을 낮춰의 내용은 자, 이렇게 자, 아랫집 사람과 윗집 사람이 층간 소음 문제로 인해서 어떻게 서로 다퉜죠? 자, 그리고 이걸 아랫집 사람이 층간소음 문제 해결할 방법에 대해 고민을 했고, 자, 윗집 사람에게 자, 그 사과의 쪽지를 이렇게 붙여놨고, 자, 그 다음에 윗집 사람도 마찬가지죠. 태도를 바꾸어서 소음을 줄이려고 서로 노력을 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서로 간의 사이가 다시 좋아지는 걸로 문제점이 자, 해결이 됐습니다. 자, 목표학습에서 보시면 가를 바탕으로 인터넷 매체의 특성이 뭐냐 이건데, 자, 같은 공간에 자, 있지 않아도 의사소통이 가능하다는 것. 자, 뭐 누리소통망부터 온라인 대화를 통해서 서로 다른 공간에 있는 사람들과 의사소통이 가능합니다. 자, 자료 등을 직접 구체적으로 여기서 첨부할 수도 있죠. 뭐 사진 자료 첨부 내지는 자, 전자우편의 영상물이나 줄거리판을 첨부했습니다. 자, 댓글을 달아가지고 또 블로그를 추천받았고, 자, 블로그에 감사의 말을 담은 댓글도 달았어요. 자, 여러 사람과 동시에 대화를 나눌 수 있다는 특성도 있죠. 자, 그리고 2번 자신이 인터넷 매체를 사용한 경험을 바탕으로 인터넷 매체의 특성이 무엇이냐. 이거 말고도 기호나 그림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 자, 다른 인터넷 매체의 주소를 공유할 수도 있다는 것. 그리고 잘 모르는 사람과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나를 바탕으로 해서 영상 매체의 특성이 뭐가 있냐. 먼저 장면에 보시면 자, 시각적 이미지와 그 다음에 효과음, 그 다음에 아랫부분의 대사와 같은 자, 이런 청각적 이미지도 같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아랫부분에 보시면 지금 시각, 그 다음에 자막을 보여줬고요. 이 글자 같은 걸 자막이라고 하죠. 또 효과음도 여기도 같이 처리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아랫부분에서 지금 이렇게 거실에 양탄자 까는 모습의 시각적 이미지와 함께 자, 밝은 배경음악, 그 다음에 글자, 자막도 깔았고요. 자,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시각적 요소, 시각 이미지와 자막, 그리고 청각적 요소로 대사, 효과음, 배경음악 등을 깔았습니다. 자, 장면의 두 번째에서 바닥에 울리는 소리와 같은 효과음을, 자, 그래서 층간소음을 좀 더 실감나게 전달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자, 이렇게 포스트 같은 걸 붙여놨는데 쪽지가 화면에 크게, 자, 우리가 이런 걸 클로즈업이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함으로써 쪽지의 내용이 잘 보이게 하려고 했고, 자, 시각 이미지에 우리가 집중할 수 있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누는데 주변에 이렇게 훈훈이란 자막을 사용함으로써, 자, 이 사람들의 어떤 이제 어느 정도 갈등이 해소되고 훈훈한 분위기를 강조하기 위해서, 자, 그 다음에 밝고 경쾌한 배경 음악도 깔았는데 이걸 통해서 자, 두 사람 간의 어떤 갈등이 해소되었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자, 이렇게 밝고 경쾌한 음악을 깔았습니다.
자, 아랫부분에서는 자, 이렇게 1, 2 활동을 바탕으로 영상 매체에는 어떤 특성이 있다? 영상 매체를 통해 전달하고자 하는 바를 강조하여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고요. 다양한 시각적, 청각적 요소가 어우러져 의미를 구성합니다. 자, 또한 카메라의 각도와 거리 등이 의미 구성 요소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도 자, 하나의 특성이 되겠습니다. 자, 아랫부분에 보시면 자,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한 계획서인데요. 자, 주제는 층간소음 문제를 해결하려면 자, 이웃끼리의 어떤 배려가 중요하다. 이걸 주제로 자, 공익광고. 자, 어떤 공익광고는 뭐야? 모두에게 지금 이익이 되는 어떤 이런 어떤 광고, 공적인 어떤 이익을 위한 광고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아랫집과 윗집의 어떤 층간소음 문제로 다투었는데, 자, 이것이 나중에 결국 잘 슬기롭게 해결이 돼서 좋아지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각각 줄거리판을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영촬영, 음악과 음향, 편집 등 이거 역할을 분담했고, 자, 구체적으로 여기에 대한 작성이 이루어졌네요. 자, 아랫부분에서는 어떤 휴대전화 중독의 심각성과 관련된, 자, 이걸 주제로 해서 공익광고를 작성한 내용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다시 윗집 소음 문제에 대한 이게 뭐야? 줄거리판, 스토리보드라고 했죠? 자, 이렇게 그림도 그려고, 그 다음에 대사나 효과, 음악, 배경, 음악 등, 자, 뭐를 사용할 건지에 대해서 이렇게 지금 미리 계획을 짭니다. 두 번째 장면에서는 남자가 윗집을 찾아가 문을 두드리는 모습을, 이렇게 효과음으로 처리하겠다는 이것과 함께 계획을 세웠고요. 세 번째는 윗집과 아랫집이 서로 다툼하는 모습, 그리고 효과음을 집어넣겠다는 계획까지 세웠습니다. 자, 네 번째 장면에서는 윗집 아이가 집 안에서 지금 줄넘기 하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이전 장면에 이어졌다고 했고요. 자, 그 다음에 효과음을 이렇게 해서 서로 말다툼하는 소리를 계속해서 여기서 효과음으로 깔았고, 자, 아랫집 사람이 다시 돌아와가지고 고민하는 모습. 자, 그래서 대사, 층간소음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지? 방법 한번 검색해 볼까? 자, 이런 대사를 집어넣겠다고 했고, 자, 아랫집 사람이 윗집 현관문에 쪽지를 붙이는 모습인데요. 자, 이걸 통해서 크게 촬영하도록. 자, 그래서 구체적인 어떤 여기에 뭐는 대사나 효과음이나 자막을 집어넣지 않습니다. 자, 여기 그냥 그 안에 있는 쪽지에 우리가 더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여기 마지막으로 스토리보드를 왜 이렇게 작성을 할 필요가 있냐. 이 스토리보드는 본격적 촬영에 들어가기에 앞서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며 준비사항이나 예상시간 등을 가늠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건축의 도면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 이것이 가능한 상세하게 적어야지만이 더욱 우리가, 그리고 또한 이 스토리보드 작성자와 영상을 제작하는 사람들 모두가 이해할 수 있도록, 자, 이 객관성을 지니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 정리 마치도록 할게요.